네, 반갑습니다. 수전입니다. 오늘 리뷰해볼 캐릭터 네코 각하 되시겠습니다. 일단 네코 각하 딱 보자마자 느껴지죠? 악마 극데미지를 가질 것 같은 캐릭터입니다. 그리고 이 친구를 얻는 방식 같은 경우에는 여왕의 발굴보고 5를 깨면은 획득을 할 수 있는 그런 캐릭터 되시겠습니다. 이제 발굴보고도 끝나가네요. 끝난 건가? 하여튼 오늘 한번 이 친구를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진짜 너무 바빠가지고 영상 편집할 시간이 없었는데 급하게 한다는 점, 지금 아침 9시입니다. 너무 힘들다는 소식 전해드리면서 바로 다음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그러면 바로 스펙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체력은 21,600, 공격력은 15,000입니다. DPS는 4,000, 히트백 2, 이속은 10, 가격은 660원으로 일반 네코 프랑켄슈타인 베어와 똑같습니다. 사거리는 165, 공속은 3초 정도고요. 쿨타임은 4초 정도입니다. 능력은 악마적의 극데미지 그리고 초수특효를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은 뭐 <laughs> 당연히 예상을 한 능력이겠죠? 예, 악마 극데미지를 가진 것이라는 것은 모두가 예상한 사실이 아닐까 싶습니다. 일단 R로 진화를 하는 캐릭터다 보니까 굉장히 얻기도 힘들고 지금 아마 재료가 위에 뜰 거예요. 예, 얻기도 힘든데 이 능력이면은 굉장히 쏠쏠하게 쓸 수 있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하기는 합니다. 그리고 또 이제 악마적 자체가 사성에서 그렇게 대항할 만한 게 없어요. 뭐 있다고 하면은 나라나 무자 같은 걸로 이제 팼거든요. 근데 이 정도면은 굉장히 나쁘지 않은 캐릭터가 아닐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럼 한번 다음 파트로 넘어가서 이 친구의 장점과 단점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자, 그럼 한번 이 친구의 장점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장점이라고 하면은 당연히 악마 극댐을 가지고 있다는 거겠죠. 악마 극데미지는 이 친구가 최초입니다. 뭐 가이아가 이제 전속성 그걸 가지고 있긴 한데 그거는 모르겠고 <laughs> 이 친구가 또 EX 캐릭터라서 EX에서 극댐을 가진 거는 이 친구가 최초가 아닐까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 친구의 가장 중요한 장점, 그래서 누굴 때릴 수 있느냐, 그건 바로 지금 보이시는 저 누구냐, 악마 고릴라, 저거를 사거리로 때릴 수 있습니다. 제가 알기로 저 악마 고릴라가 154거리거든요. 근데 이 네코 각하는 165로 15 차이 정도로 때릴 수 있게 됩니다. 지금 보시면 안전안전하게 때리고 있죠. 앞에 이제 고방이 있는 상태면은 팍 때릴 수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아마 고방이 없어도 사거리 차이 때문에 간당간당하게 공격이 가능하긴 할 거예요. 예.
그 점은 좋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단점도 있겠죠. 악마 자체가 가지고 있는 특수 기믹들에 대한 대항 능력이 없다라는 게 좀 아쉽다고 생각합니다. 뭐 예를 들면 열파 무효라든지 쉴드 브레이커 이런 게 하나도 없어가지고 열파 무효 하나만 있었어도 굉장히 좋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점이 조금 아쉬운 것 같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다른 그 캐릭터하고 같이 썼을 때 순교에 맞아서 죽을 확률이 조금 높다, 예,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럼 이쯤 돼서 마지막 파트로 넘어가가지고 제 최종평 남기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번 네코 프랑켄슈타인 베어와 함께 <laughs> 사용해봤습니다. 이렇게 고물 두 마리를 보게 될 줄은 몰랐는데 너무 귀엽네요. 그럼 여기서 제 최종평 남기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얻는 수석의 양에 비해서 약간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좋은 캐릭터인 거는 확실하다. 또 초수 특효도 가져가지고 악마 초수가 느르가보르가하고 또 누구 하나가 있을 텐데 아마 영상으로 띄워질 거예요. 그 친구 대항으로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면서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랑바임쇼.